이것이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인 도꼬마리입니다. 어릴 적 풀숲에서 뛰어놀다 보면 옷에 잘 달라붙는 풀들이 있는데 이 도꼬마리 열매도 그중 하나로 이 열매에 있는 갈고리 모양의 가시 때문에 옷에 잘 달라붙습니다. 도꼬마리는 지역에 따라 이당, 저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도꼬마리는 열매인 씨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사포닌, 리놀산, 플라보노이드, 올레산 등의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민간에서 전해오는 도꼬마리 열매의 효능은 눈과 귀를 밝아지게 하고 골수를 튼튼히 해주며 관절염을 치료해주고 머리카락을 검어지게 그리고 힘이 나며 무명장수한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도꼬마리 열매는 진통, 삼풍, 거습, 소종 등의 효능이 있으며 두통이나 치통을 비롯하여 팔다리가 쑤시고 아플 때, 풍과 냉기로 인한 관절통, 누런 콧물이 흐르는 증상을 치료하는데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 마시면 도움을 주고 그 밖에 간지러운 발진이나 급성 두드러기, 마른 버짐 등을 다스릴 때 도꼬마리 열매 달인물로 환부를 씻어내면 피부질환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본초서에서 도꼬마리 열매는 사지의 마비통, 두풍, 한풍과 일체의 풍을 다스리며 골수를 메우고 허리와 무릎을 데워주며 음부의 가려움증을 다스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콧물이 흐르고 코가 막혀 걱정이신 분들이 많은데 도꼬마리 열매는 사포닌, 리놀산, 올레산 등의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아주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도꼬마리 열매는 콧물이 줄줄줄 흐르고 기침이 콜록콜록 하는 것을 멈추게 해주며 만성 비염과 중이염 등을 치료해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축농증으로 코가 막히고 호흡이 불편하며 냄새를 잘 맡지 못하는데 이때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 마시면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한방에서 도꼬마리 열매를 창이자라고 하며 이 도꼬마리 열매는 바로 비염 환자분들에게 처방하고 있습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경락을 잘 통하게 하고 통증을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어 근골동통, 사지마비, 타박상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풍습으로 인한 사지마비 동통을 다스리고 혈을 소통시키고 근육을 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혈류의 순환을 방해하여 신체의 일부의 감각 이상과 온몸의 마비 증상이 오는 일체의 풍을 다스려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꼬마리 열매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피부 노화를 늦추어주며 피부 가려움증이나 두드러기, 습진, 그리고 각종 염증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도꼬마리 열매에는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을 예방해 줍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도꼬마리 열매에 함유된 성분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신체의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절기 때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 마시면 몸의 면역력을 강화해 감기를 예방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통증을 없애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특히 관절의 통증이나 팔다리가 쑤시고 아픈 통증을 완화해주고 두통과 치통뿐 아니라 풍으로 발생하는 통증도 완화시켜줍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혈당 수치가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병에도 도움을 주는 약재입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췌장에서 인슐린이 생성되는 것을 조절하여 더 이상 혈당 수치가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달며 쓰고 약간의 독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독성 때문에 과다 섭취하거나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 독성에 중독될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도꼬마리 열매를 과다 섭취 시 안면홍조, 구토, 복통, 두통, 식욕감퇴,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씨가 완전히 익은 음력 구월 구일 이후에 채취하여 그늘에 잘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약재로 쓸 때에는 생 열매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열매 껍데기와 협작물을 제거한 다음 볶아서 사용합니다. 도꼬마리 열매의 독성은 가열을 해야 사라지므로 반드시 가열을 해서 달여 마셔야 안전합니다. 말린 도꼬마리 열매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약한 불로 한 시간 정도 우려내어 하루 두 번, 아침 저녁 식후에 종이컵 삼분의 이 컵씩 마시면 각종 증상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귀한 약재로 일체의 풍을 다스리며 사지마비 동통 등에 좋은 도꼬마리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